오늘은 모루인형 만들기 해볼게요. 음성 설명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음소거 해주시고 자막으로만 보셔도 됩니다. 우선 모루 키트 준비해 주시고요. 모루 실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후에 손가락 두 개를 집어넣고 모루실을 두 번 감아줍니다. 모루실 끝을 고리 안으로 빼줍니다. 이때 고리의 모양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끝까지 다 잡아 빼는 것이 아니라 곰돌이를 만들 경우에는 손가락 두 개 정도 넓이를 놔두고 빼주세요. 토끼는 약 손가락 3개 정도 넓이로 남기고 줄을 당겨주세요. 두 개의 고리를 각각 두 바퀴씩 돌려서 고정합니다. 토끼 알려드릴게요. 모루실 끝을 완전히 빼지 않은 상태로 손가락 3개 정도 넓이로 남기고 당겨주세요. 위에 있는 두 고리를 두 바퀴씩 감아서 고정하고 토끼 귀 모양처럼 길게 만들어주세요. 한쪽 귀를 옆으로 꺾어준다던가 개성 있는 모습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토끼든 곰돌이든 귀를 만드셨으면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가로로 된 고리 안에 엄지손가락을 끼우고 왼쪽 줄을 위로 감아서 뒤로 보냅니다. 귀 사이로 해서 다시 고리 안으로 빼주세요. 이때 원래 자리인 왼쪽으로 빼줍니다. 가운데 고리에 엄지손을 끼우고 이번엔 아래쪽으로 감아서 뒤로 보냅니다. 귀 사이로 해서 원래 자리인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목 부분을 두 번 감아서 고정시켜주세요. 팔 부분을 구부려서 두 번씩 감아주세요.
팔은 다리보다 약간 짧게 만들고 가로 길이 한 8cm 정도로 만드는데 참고만 해주세요. 몸통 부분도 두 번 감아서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다리도 접어서 두 번씩 감아 고정해주세요. 남은 실은 팔과 다리 사이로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이 남은 줄로 꼬리를 만들 수도 있고 짧게 남았다면 여기에서 마무리합니다. 본드를 붙여두면 좀 더 내구성이 생기고 모양을 눌러가며 잡아주세요. 구슬을 쉽게 끼우기 위해서 스티커로 낚싯줄 한쪽을 고정합니다. 낚싯줄에 구슬을 끼워주세요. 인형의 목에 걸어서 3번 단단하게 묶어주세요. 묶은 곳에 본드를 발라서 마무리합니다. 목공 본드는 굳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남은 줄을 자르고 반나절 이상 가만히 둡니다. 군번줄은 귀를 만져보면 고리가 있는데 그 사이로 끼워서 키링으로 사용해요. 리본을 영상과 같이 묶어주세요. 본드를 발라서 저는 귀에 리본 핀처럼 고정했어요. 머리 위나 팔, 배 등 원하는 곳이 있다면 모양을 바꾸셔서 개성있게 만들어 보세요. 눈과 코를 미리 꽂아서 자리를 봅니다. 눈과 코는 입고 시기에 따라서 사이즈 차이가 있고 모양이 다를 수 있어요. 원하는 자리에 본드를 발라서 고정합니다. 본드가 완전히 굳는데 하루 정도 걸리니 하루 정도는 가만히 두었다가 사용해 보세요.